우리 칠십 인 중직자가 보고 있어야 되고요, 찾아야 되고 누려야 될 전도가 따로 있습니다. 누구나 다 이 전도를 누려야 되지만 특히 칠십 인은 칠십 인이 누려야 될 전도가 있어요. 망대를 세우는 전도입니다. 망대를 세운다 하면 물건 세우는 것, 건물 세우는 게 아니죠. 지키는 사람이 있는 것이죠. 파수꾼. 어, 망대를 세우고 그 망대에서 전체를 내다보고 지킬 수 있는 파수꾼, 이 전도를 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초대교회에 중직자들을 세우셨죠. 그냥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동안에 칠십 인이 놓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칠십 인이 칠십 인의 축복을 모르고 있고 또 이걸 붙잡고 있고 계속 보지 않으면 속입니다. 그래서 놓치게 만들어요. 칠십 인이 가지고 있어야 될 축복이 뭐냐면요, 하나님은 칠십 인에게 이 칠십 인으로 부르실 때부터 이미 사실은 주시고 주시려고 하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평생과 함께 칠십 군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축복이 칠십 인에게는 담겨 있습니다. 그걸 가지고 하나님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지도 않으시고 뭘 하라 하시는 분 아니잖아요. 시건치 않은 하나님이. 칠십 인에게는 평생의 전도가 있어야 돼요. 구원받을 사람 복음 전하는 전도도 있지만 칠십 인은 평생 보고 찾고 누릴 전도가 있습니다. 그것은 적어도 칠십 군데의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축복이 칠십 인에게 주어져 있는 거예요. 이걸 언약으로 여러분 딱 붙잡으세요. 그리고 칠십 인에게는 세 가지의 뜰을 만드는, 또 세 가지의 뜰을 누리는 이 축복이 칠십 인에게 주어져 있어요. 세 가지 뜰이 뭐예요? 이방인의 뜰, 이삼칠. 또 무슨 뜰이에요? 예, 기도의 뜰, 치유. 그 다음에 아이들의 뜰, 그건 뭐예요?
서밋. 칠십 인에게는 이삼칠 치유 서밋이라는 세 가지의 뜰의 축복이 주어져 있어요. 이걸 찾고 이걸 세우는 게 망대전도예요. 이런 하나님하고 맞는 축복을 내가 알고 있고 줄을 맞춰놔야 하나님께서 나의 산업, 직업, 학생들은 학업이 되겠지만 이 업에 관해서 망대를 세우시는 빛의 경제를 주시게 돼 있는 거죠. 그럼 일반 경제 같으면 먹고 사는 것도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해야 되는 사람, 이걸 언약으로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은 빛의 경제도 준비해 놓으신 것이죠. 근데 이걸 놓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빨리 찾는 망대를 세우려면요, 밖의 망대 이전에 나의 망대부터 세워야 되죠. 바깥의 건물 망대 이전에 내 안에 먼저 망대를 세워야 돼요. 내 안에 망대가 없는데 바깥에 망대 세워놓으면 허덕이는 거죠. 그죠? 감당이 안 돼요. 스스로 무너지게 되고요. 그래서 나의 망대부터 세우는 겁니다. 제일 좋은 시간은 아침 시간을 활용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침 시간에 무슨 일을 하고 막 바삐 가고 이거 하기 전에 아침에 내게 심으신 망대, 내게 세워야 될 망대, 내게 주신 망대, 이거 세우는 것부터 먼저 하셔야 돼요. 이거 놓고 제일 좋은 게 뭐예요? 요즘 나오는 삼, 구, 삼 기도. 여러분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삼, 구, 삼 기도를 가지고 나의 망대를 세우세요. 바깥에 많은 일 하기 전에 눈 뜨면 바로, 눈 뜨면 바로 움직이면서 양치하면서 세수하면서 할 수 있어요. 또 할 수 있으면 아예 따로 시간을 내서 눈 뜨면 삼구삼 기도를 가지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뭘 받아들여요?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받아들여요. 받아들인 걸 머물도록 해야 되죠. 삼, 받아들이는 성삼위 하나님. 구는요, 이거 누리는 거예요. 받아들인 걸 멈추도록 누리는 것이죠. 보좌의 축복과 시권 초월의 응답과 이삼칠 빛을 향하여 가는 이 축복을. 이게 어디에, 특히 키가 뭐예요? 어디에 심겨져야 되는 겁니까? 어디에 회복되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형상으로 내게 심어 놓으신 거.
이 장 칠 절로 여호와의 생기를 불어넣으신 것. 그래서 당연한 귀결로 이 장 팔 절 에덴으로 축복하셨어요. 요게 내게 머물고 심겨지고 세워지도록. 그러면 그것이 나와 교회와 현장으로 머물도록. 그래서 삼 시대, 과거, 현재, 미래, 강단, 현장, 미래, 목회자, 중직자, 렘넌트 이렇게 흘러가도록 하는 거예요. 요 삼구삼 기도의 키는 요걸 안 잊어버리고 하는 것, 이 키라기보다는 삼구삼 기도의 가장 중점적인 키가 뭐겠어요? 요 내용도 내용이지만 가장 중점적인 키는 뭐냐 하면 모든 부분에 그리스도로 자꾸 답을 내는 겁니다. 그게 키예요. 나의 망대를 세우는 길이 뭐겠어요? 그리스도로 답을 내는 거예요. 문제, 사건, 사람, 일 속에 미루지 말고 자꾸 답을 내야 돼요. 답을 안 내고 걱정 쌓이고 갈등 쌓이고 염려 쌓이고 이러면 무거워져 가지고 나중에는요 움직이질 못해요. 머리로는 그리스도를 알겠는데 이겨내지를 못해요. 그래서 사안 사안마다, 갈등거리마다, 사람마다, 일마다 그리스도로 자꾸 답을 내는 것이 삼구삼 기도의 키예요. 외우는 것도 문제가 아니고요. 그걸 하는 행위도 문제가 아니에요. 요 답이 나오지 않으면 빠지게 돼 있어요. 이번에 몽골 갔을 때 <clears throat> 그동안에 몽골의 주로 사명자들의 하나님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응답을 많이 주셨어요. 근데 주로 좋은 쪽으로 주셨어요. 근데 이번에 가니까 완전히 둘러 빠져 있어요. 코로나 겪으면서 사업이나 이런 거 문제 되게 왔죠. 게다가 딸내미한테 아이가 자꾸 그 임신했는데 안 서는 거예요. 섰다가는 유산되고. 똑같은 케이스로 일 년 만에 두 번째 유산된 거예요. 어, 저희가 주일날 도착했잖아요. 토요일날 유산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는 뭐 사업도 그러고 보니까 벌써 한 십오 킬로그램 빠졌더라고요. 얼굴이 헬쓱해져가지고. 그 부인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나님 막 원망스럽다 그러고 이런 상태예요. 나한테는 그 얘기 못하고 이렇게 들려 들려 오는 얘기가 그거예요. 그 내가 딱 느끼게, 아, 하나님께서 그냥 신자가 아니라 사역자로 세우시려고 하는 시간표구나. 사역자가 편안한 가운데 세워지는 법이 있어요? 절대 그런 법 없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래가지고 사역자 세워지는 법이 있어요? 아니에요.
삼구삼 기도를 가지고 나의 망대를 자꾸 세워나가는 거예요. 요걸 세워나가는 이유가 뭐죠? 뭘 바꾸는 거예요? 각인, 뿌리, 체질에. 복음은 한 번 듣고 영접하면 신분이 바뀌어버립니다. 그런데 안 바뀌는 게 뭐냐면 이건 안 바뀌어요. 깊기 때문에. 그래서 나의 망대를 세우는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거예요. 일이 아니고 환경이 아니고 사람이 아니고요. 이거 바꿔나가는 거예요. 요게 바꾸어지는 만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 씨, 이게 굉장히 분명해지죠. 그냥 듣는 시가 아니라 가슴에서 확인되는 씨. 그래야 이게 계속 그려지는 V, 비전이 나오고요. 이걸 항상 마음속에 그려낼 수 있는 드림, 꿈이 나오는 거죠. 그래야 이게 없어지지 않고 지워지지 않고 계속 하나님의 형상으로 계속 그려지는 거죠. 이걸 놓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실천할 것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씨브이디아이피 이거는 용어가 아니고요. 걸음 여정이에요. 이게, 이게 여러분한테 계속 깊어지는 거예요. 그 나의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 칠십 인 중직자가 요게 분명해지면 끝이에요. 이게 분명해지면 갈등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절대 여정을 가게 하시는 과정일 따름이란 말이에요. 망대 세우는 겁니다. 요거를 아침에 눈을 뜨면 여기도 하는 거예요. 삼구삼으로부터 시작해서 씨브이디아이피를 계속 확인하는 겁니다. 일단 여러분 붙잡아야 안 맞으면 하나님 고쳐주셔요. 그게 읊조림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읊조림을 계속하는 이유는 주문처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읊조림을 하면서 고백을 마음에 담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안 맞으면 하나님 수정해 주시거든요. 깨닫게 하시고요. 나의 망대를 세우는 것을 가지고 어디로 들어가요? 현장 가는 것이죠. 그래서 칠십 인을 통해 세우실 현장의 망대가 있죠. 이거는 주로 아침 시간에 한다면 아침 시간에 주로 정시기도로 하죠. 이거는 실제 삶에서 할 수 있는 거죠. 이걸 보통 전에는 무시기도 이렇게 메시지 했었죠. 성경에 말씀하셨잖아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칠 절이죠. 어, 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실제 생활에서.
이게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기도한다는 게요, 어떤 일이 있었을 때 그걸 기도한다는 게 당장 어떤 일이 일어나잖아요. 근데 그거 거기서 속는단 말이에요. 그런 바람에 이 축복 속에서 계속 기도하는 걸 잃어버려요. 무슨 일, 사람, 사건을 놓고 기도한다 할 때 당장은 무슨 일 안 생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눈에 안 보이게 영적인 것은요, 굉장한 변화들을 일어나게 돼 있어요. 내 영과 현장의 흐름들을 바꾸는 영적 에너지가 충만해지게 되는 시간이에요. 요게 어디로 가지냐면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칠 절. 여러분 이 말씀 아시죠? 구원과 내 삶과 미래가 동떨어지지 않아요. 영세전에 감추었던 복음이 나타나신 바 되어서 세세무궁토록 하는 요 흐름 속에 있는 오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이 별스럽지 않은 일인 것 같은데 기도한다고 금방 응답 안 되는 것처럼 보이는데 요게 희한하게 요 흐름하고 연결되어져 가지고 정확하게 안내하시는 거예요. 선교현장에도 가보면요, 그렇습니다. 신자는 이렇게 성도들은 이제 자주 만나잖아요. 근데 이제 선교 현장 같은 경우 자주 만나지 않죠. 그러나 계속 가는 현장은 뭐 일 년에 한 번, 일 년에 몇 번 갈 때 가보면요, 요 흐름이 아, 희한하게 이루어지는 걸 봐요. 그 요번에도 제가 갔을 때 그 받침액이라고 교수 제가 글 올리는 거 봤었죠. 사 년 전에 만났던 만남이에요. 근데 그 만남이 또 희한하게 또 이루어져 가지고 또 그 다음 걸 만들어내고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이라는 시간표가 나는 오늘에 빠져서 눈앞에 부딪히는 벽 같은 일, 사람 갈등, 위기 상, 위기 닥치는 상황 이런 것들 때문에 갈등하는데 안 그래요. 요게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시간이에요. 요런 눈들을 자꾸 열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런 사건, 상황, 일을 따라서 칠십 인에게 주시는 영향력, 특히 업에 관련해서 영향력, 그러니까 전도에 관해서도 영향력 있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힘이 미쳐지는 거예요. 내가 힘이 있으니까 그 힘이 현장에서요 자꾸 전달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칠십 인에게는 어디까지 가게 하시냐면 칠십 나라, 칠십 지역, 칠십 종족, 칠십 제자, 여기로요 야금야금 인도하시는 겁니다. 요런 칠십 나라를 두고 이삼칠과 오천 종족과 관계 있는 현장, 기도, 상태 가는 거예요.
음, 제가 태국에, 태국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었는데 태국에 사월 십일부터 십삼일까지 좀 또 가게 됐어요. 이 태국의 선교사님 이번에 제가 포럼하면서 처음 만난 분인데요. 예, 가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때 시간 혹시 낼 수 있으면 좀 지금부터 좀 기도하세요. 월요일부터 목요일 해서 도착하는 거는 금요일 날 아침 여섯 시에 부산에 도착하는 거니까 부산에 출발하니까 조금 나아요. 그리고 항공비도 좀 많이 좀 나아졌더라고요. 그래서 요때입니다. 태국 사월 십일부터 십삼일인데요. 같이 인도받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하면서 칠십 인에게는 세워야 될 또 망대가 교회 망대를 두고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아침 시간에 나의 망대를 세우고 실제 삶의 현장에서 현장의 망대 세우고 특히 교회 망대를 밤 시간에 활용하면 되겠죠. 이걸 주로 전에는 우리가 집중기도 이렇게 메시지 받았었죠. 밤 시간에는 여러분 할 수 있는 대로 강단 말씀을 꼭 들으세요. 아니면 본문 메시지를 들으세요. 아니면 그 다음날 기도 수첩을 들으세요. 메시지를 가지고 흐름을 꼭 타세요. 흐름을. 말씀의 흐름, 말씀의 흐름이 있어요. 그래야 기도에도 흐름을 타요. 그래야 전도도 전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전도가 보여요. 내가 어느 시간표에 누구를 놓고 뭘 해야 될지 요게 보여야 돼요. 그러면서 세울 교회 망대 아주 중요한 게 아까 얘기했던 세 가지 뜰. 요 교회에 세워야 될 망대예요. 여러분이 교회에 오면 여러분이 세워야 될 이삼칠의 망대, 치유의 망대, 서밋의 망대, 이 어느 한 부분이 있든지 아니면 이걸 다 하든지 여러분 있어야 돼요. 그렇죠? 교회가 주일날 예배 드리는 것만 돼가지고는 많은 걸 놓치는 거예요. 이삼칠 새 가족부터 시작해서 이방인까지 다민족, 치유 일 대일부터 시작해가지고 치유 전도학교, 치유 다락방까지, Summit, Remnant School부터 시작해갖고 인적까지 계속 인도받는 것 놓고 기도해 주세요. 이런 걸 놓고 칠십이는 교회 안에 팀 구성의 축복을 꼭 가지셔야 돼요. 새 팀, 말씀을 가지고 심부름할 수 있는 사역자, 여러분 자꾸 도와야 돼요. 자꾸 돕는 거예요. 그리고 문을 자꾸 열 수 있는 팀 사역자, 이렇게만 팀 구성하면 칠십 인은 현장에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사명자를 찾는 눈을 갖춰가시게 돼 있어요. 요 팀 구성. 말씀 준비된 사역자, 문을 여는 팀 사역자와 함께 현장의 사명자를 자꾸 찾는 겁니다. 요 팀 구성에. 요걸 놓고 아침, 점심, 아침, 낮, 저녁에 기도의 망대부터 세우는 게 망대 전도의 출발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여러분 자신의 망대를 든든히 세우셔요. 현장에 눈에 보이지 않게 흑암 권세를 꺾고 현장의 망대를 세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에서 구체적으로 하나님 기뻐하신 것을 찾아서 인도받을 부분 망대를 세우는 거예요. 저번에 중직자들께는 얘기를 드렸는데 어, 우리 교회 주일 예배를 그 한빛에서 하는 그걸 좀 말씀을 드리고 기도를 했었잖아요. 조금 아직 보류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더 선명한 뜻이 찾아질 때까지 뭐 억지로 우리가 계획 가지고 할 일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필요로 하시다면 준비해야 되겠고, 어, 그렇게 될 때는 우리가 좀 갱신해야 될 것이 여러 가지 있어요. 일단 그 우리 예배 시간이 지금 열한 시 예배인데 그 지금 우리 본부 예배는 열 시거든요. 예배 시간이. 그래서 그 시간을 좀 바꾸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 또 예, 우리 교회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경주 전체를 놓고 우리 함께 전도운동 하는 걸 놓고 우리가 한빛 예배를 드린다 할 때는 제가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강단을 제가 할 게 아니라 본부 강단을 하면서 같이 해야 어느 교회든 또 우리 그 제대로 지금 교회로 세워지지 않은 곳 개인이든 이런 올 수 있는 분들이 말씀에 같이 원내싸지 않겠나, 이런 부분을 놓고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부분을 계속 찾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뭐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인도를 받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시고 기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십 인이 세워야 될 망대 전도와 파수꾼 전도, 이런 부분 놓고 구체적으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칠십 인이 갖추고 보고 누리고 해야 될 칠십 인의 망대 전도, 칠십 인이 세울 파수꾼 전도를 언약으로 붙잡습니다. 이를 놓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나 자신의 망대를 세우고 실제 현장에서 현장의 망대를 세우고 교회에 세워야 될 망대가 무엇이고 지역에 세워야 될 망대가 무엇인가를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응답의 제목들을 바르게 찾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